아내를 살해 후에 남편이 자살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 내에서 가정폭력이 상당히 심각했던 것 같은데 하재근 평론가, 일단 이 사건이 어떤 내용입니까?
예. 지금 그 부부가 지금 그 사체로 발견이 된 것인데, 그 남편이 한 육십일 세 남편이고 부인은 오십팔 세 된 부인이고 뇌병변 장애가 있는데, 평소에 이 남편이 부인한테 가정폭력을 휘둘렀다고 하고, 음.
예. 예. 뇌병변. 예.
그런데 이 부부가 숨진 채 발견된 상태에서 장기에서 약물이 검출됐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아마 부인한테 약을 먹이고 이 남편이 본인도 음독 자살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일단은 추정이 되는데, 예, 남편이 이제 글을 문장 저기 내용을 뭐라고 쓴 내용을 남겼는데 거기에 끝까지 말을 안 듣는다, 이렇게 이런 내용을 남겨서 결국 끝까지 부인을 원망하면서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고 부인이 잘못해서 결국 우리는 이러한 선택을 하게 됐다는 투로 남편이 이제 글을 남긴 것으로 보이는데, 하지만 제삼자가 보기에는 남편이 평소에 가정폭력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끝까지 부인을 탓을 하면서 최후의 선택을 할 수가 있느냐, 정말 황당한 사건이다, 이렇게 좀 평가되는 사건입니다.
예. 예. 남편 유서도 발견이 됐으니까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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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사건이 더 안타까운 게 김 변호사님, 두 번 이 남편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경찰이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거를 네. 법원이 다 기각을 했어요. 가정폭력 때문에.
네.
그 안에서 구속을 시켰으면은 이런 사건은 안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죠. 그게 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인데요.
예.
그 방금 우리 하재근 평론가께서 말씀하시듯이, 말씀했듯이 유서에 아내가 말을 잘 듣지 않는다 이러는 걸 써놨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그 전에 범행에 있어서 영장 청구된 두 번 사례도 보면 아내가 말을 듣지 않아서 폭력을 행사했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삼월 달에는 그 이가 안 좋아서 오징어 먹지 말라고 했는데 오징어를 먹었다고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그 당시에 폭력을 행사해서 그렇죠.
음. 그러니까 때린 이유가. 예.
그래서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두개골이 골절된 거예요. 그러니까 골이 두개골 자체가 거기에 뭐 함몰이라든지 그랬, 그랬던 거죠.
아.
그러니까 그건 굉장히 중한 상해죠.
그렇죠. 의식까지 잃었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혼수 상태로 아홉 시간 방치했는데 그때도 영장 청구했는데 기각을 했고 또 그 다음에 오월에도 또 뭐 상추를 봉지째 상류난다고 그래가지고 또 폭력을 행사했거든요.
예. 예.
갖고 도망가는데 또 쫓아가서 상해를 입혔는데 그 당시에도 영장이 기각됐어요. 또 검찰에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합해서 영장을 신청했는데 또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예. 예.
결과적으로 일단 두개골 골절 정도 되고 또 폭행이 상습적으로 이루어지면 일반적으로 법원에서 구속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법원에서 하는 얘기를 보니까 일단 송 씨가 굉장히 잘못을 반성하고 있고 또 피해자인 아내가 다 내 잘못이다.
음. 예. 예.
좀 용서를 해달라고 굉장히 법원에 타, 탄원을 해서 그 당시 영장을 기각했다는 그런 법원의 설명입니다.
예. 예. 강 팀장님.
예, 이 사건을 보면 참 안타까운 게요. 어, 두 번의 영장 기각을 한 상태에서 보면 이미 이 남편이 굉장히 문제가 심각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거를 격리하는 그런 상황까지 됐는데도 불구하고 세 번째 영장실질심사를 놔두고 어, 지금 이번에 이런 어, 사고가 지금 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법과 제도라는 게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사실 만들어지지만 여전히 법이라는 게 뭐 늘 보완돼서 새로 만들어지고 보완을 하더라도 이 경우를 본다면 어, 좀 더, 물론 뭐 이거를 어, 기각했던 판사 입장에서는 어, 뭐 그 남편만이 유일하게 아내가 뇌병변 증상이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보호자라서 이런 차원에서 아마 온정적으로 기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사고는 그런 그 과정에서 미스가 나서 다시 발병, 발병한 게 아닌가.
예. 음. 예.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상황이 그려지는 게 세 번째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있으니까 거기서 남편이 마음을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 예, 그러니까 남편은 기본적으로 윤리적 의식 자체가 일반인하고 다른 사고 구조를 아마 가졌던 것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 유서, 유서 내용, 나, 어, 내용도 보면 끝까지 부인 탓을 하는 거 보면 자기가 때려놓고선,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거의 구속 직전 단계까지 가니까 또다시 부인을 원망하면서 너 때문에 내가 지금 구속당하게 생겼다.
나 진짜 구속될 수 있겠구나. 그렇죠. 이 폭행의 이유도 말이 안 돼요. 예. 예.
아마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지금 그 자기 부인을 두개골 골절이 되도록 때리고 심지어 이 남편의 전 부인, 전 부인한테도 거의 뭐 살해하려고 시도를 했을 정도까지 폭력을 휘두르다가 그때 징역까지 살았었다고 하니까 그러한 엄청난 강도 높은 폭행의 전력이 있는 사람을 왜 구속하지 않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문제는 이 남편이 법정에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참회하고 부인은 아, 남편 용서해달라고 내가 다 우리 가정을 잘 꾸려나갈 테니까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이제 법정에서 받아들여졌다고 하는데, 과연 부인이 내가 나 남편을 용서하겠다, 앞으로 잘 살겠다, 이게 부인의 진심이겠는가?
전부인에도 사건이 있었죠. 예, 예. 예.
그게 어쩌면 공포심 때문에, 왜냐하면 부인이 자기의 피해를 증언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받을 형은 그렇게 뭐, 어, 높지 않을 거라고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형만 살고 나서 금방 다시 나와서 나한테 보복할까 봐 무서워서 아예 그냥 남편한테 안 좋은 얘기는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경제적인 의존이라든가 아니면 심리적인 무기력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아니 또 뇌병변 장애 이것 때문에 객관적인 판단을 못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으로 부인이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논리적인 말을 못할 가능성, 판단을 못할 가능성이 있는데도 어, 법원이 너무 부인의 말과 남편이 그 반성한다는 말만 믿고 그냥 풀어줘, 그 이 구속을 안 하고 풀어줬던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그게 상당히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예.
그런
그러니까 예, 법원에서는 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내가 맞을 만해서 맞았고 남편은 죄가 없다. 그러니까 이 말을 그냥 곧이곧대로 다 믿은 거 아닙니까?
근데 저게 나, 내가 맞을 만해서 맞았고 남편은 죄가 없다는 내용 자체는 사실 기록이나 여러 가지 수사 기록 전체 보면 그건 나와 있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부인이 저런 말을 한 것은 그 이유가 있겠죠.
예. 음.
그러니까 뇌병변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데 사실 쉼터나 다른 데서 생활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누가 옆에서 보호를 해줘야 하고 또 먹을 것도 필요해서 의식주가 해결이 돼야 하는데 아무리 폭력을 행사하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남편이 있으면 맞을 때 맞을 망정 자기를 보호해줄 수 있는 남편이 있다는 것 자체에 아마 더 중점을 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사실 이 남편 A씨는 그전부터 내가 볼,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살해의 징조가 저는 보였다고 봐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부인을 갖다가 살해하려고 하다가 살인 미수로 징역 사 년을 받았거든요.
예.
그러면 언제든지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고 또 첫 번, 그 처음에 영장 기각될 때 두개골 골절을 입혔다는 것은요.
예.
그냥 이건 그냥 때린 게 아니에요.
예.
거의 죽일 마음으로 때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죽이겠다고 또 평소 때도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하는, 하니까
그렇죠. 예. 쉼터에 가 있을 때도 그런 문자 보냈다고 하니까.
그렇죠. 그런 문자 보냈다 보니까 이게 살해의 가능성, 살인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장이 기각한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법원에서 판단을 잘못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법원은 절차대로 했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이런 비극을 초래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키워드 보겠습니다.